오도로 한번 먹어볼까? 아, 씨. 진짜 푸짐하다. 누구?
상진이 상진.
와. 와쇼쿠로키.
와쇼쿠 로끼네.
약간 진짜 자연 과자 같은 느낌.
음 맛있다.
야 맛있다.
뭐가?
고구마치? 맥주 안주. 음 맛있다.
아, 개 좋은데. 식감 좋은데? 화목할 화. 아, 로, 나 6, 6급까지밖에 안 봤거든.
이거 땡겨 쓴다 카더니 상진이 상진이. 근데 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
먼저 먹어 방산.
분위기가 너무 좋다. 찐 중에 찐인 느낌이야.
시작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.
와. 구성 미쳤는데?
사장님 삼치인가요?
네. 네. 아, 예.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 와, 씨.
먹어볼까?
나 먹어보자. 나 이거 먹고 싶어. 새끼, 새끼, 새끼.
새끼 참치.
아니 나 내가 와사비 많이 먹었거든. 이게 더 크지.
아.
어쩔 수 없네.
고등어?
아 근데 이거 먹으면 다 맛이 안 날라나.
맛있어.
뭐 먹었냐?
아, 진짜 맛있어.
음.
한 잔해?
잘 왔지?
한 잔해?
여기 내가 고른 이유가 있다니까.
역시 돈 쓰는 게 짱이야.
어?
야, 뭐 먹었는데?
참돔. 돔인데 이렇게 살찐 거는 진짜. 아 해삼.
구멍이 났나?
숙성이 좋아. 이 정도면 진짜 많이 나온 거야.
얼마야 이거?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네?
어차피 어차피 다 안 먹어요 얘. 소라. 와. 소라 소라 먹어봐. 와. 이 맞나 녹진 않네. 개쩔지. 마다 달라. 좀 익혀지는 게 있고 물렁해지는 게 있고. 음. 해삼이 진짜 비싸. 네, 너무 맛있는데요?
너무 맛있어.
아, 예.
오도로 한번 먹어볼까?
진짜 맛있어. 와사비 존나 많이 넣어.
비속어.
와사비 왕창 많이 넣어.
안 섞어 먹어봤는데 맛있어.
맛있어? 근데 그거 진짜 우리가 그냥 흰색 페트병에 있는 막걸리랑 그렇게 못 먹잖아. 약간 좀 투명한 맛.
아까미를 간장에 절인 상태 지금.
와 미쳤다.
너무 엽, 엽기적이다. 너무
아 네네.
아,
참치랑 연어, 새우튀김, 표고버섯 조림이랑 오이, 단무지.
다르네. 좋네.
손이 더 커 보인다.
근데 이거 한 입에 먹어야 맛있어.
하나에 얼마야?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?
봐봐.
햄버거인데?
간다. 간다잉.
어, 한 번씩 갈까?
접시만 한데?
갔다 올게.
어, 한 사람씩 가보자.
아까 주, 주토피아 피자만 한데?
어,
근데 너무 두껍다. 두꺼워서 이게 한 입에 먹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.
뜨거워?
야, 한 입 못 먹어.
아니 두꺼워 두꺼워.
아.
얇으면 한 입에 들어가는데 한 입에 먹어도 되죠?
드실 수 있으면 드셔도 되는데 너무
한 입 먹어 공짜래.
저는 그런 말 안 했어요.
안 되겠다 다음에.
나, 나 해볼게, 나 해볼게, 나 해볼게. 얘 더 크네. 해볼게, 해볼게. 이거 하지. 얼굴, 얼굴보다 더 크게 해볼게.
다리.
근데 이것도 이게 내용물이 달라서.
잘라 먹지.
아이씨.
다 떨어진다.
맛있다. 여기 너무 마음에 든다.
초밥 중에 제일 맛있어. 한 입에 넣으니까 와사비 엄청 톡 쏘면서 다 퍼지거든? 그, 거기서 이제 씹을 때 식감 장난 아니야, 진짜. 입천장 다 까졌거든, 나 지금. 존나 맛있어.
하나 더 먹어.
집어 먹어야 되겠다.
아이 그렇게 아이씨.
아 야 약하다 약하다. 그냥 먹어라. 구독자들이 지금 이렇게 바라고 있는데.
김치 만데.
이게 왜 하고 있지?
기대하는 바가 있겠지.
안 돼, 안 돼.
와, 된다.
저 맛있겠다.
이게 뭐라고?
참돔.
밥알은 몇 개고?
이쪽 거 방어, 이쪽 거 돔. 네, 감사합니다.
음.
참돔 말고 미식가리 이런 거 있어. 줄돔.
아, 불도.
아, 줄돔이라.
와, 달다.
뭐 먹었는데?
아, 이거 맛있다.
근데 이게 초밥을 먹고 있잖아. 입에 머물고 있을 때 맥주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식폭행.
19인가? 실신.
이 정도면 떡밥이야.
아, 그 정도가. 아, 달다.
그, 그 이름 이니셜 거꾸로 했던 것 같아.
누구?
메로구이. 어 뭐야 이건? 시켰어?
아니 아니 서비스.
서비스. 근데 맛있다. 메로구이. 밖에서 통조림 밖에서부터 딱 찍고 들어오네.
얘는 그게 뭐냐 굴곡지게 까맣고 나는 원톤으로 다 까맣.
아 너무 맛있다.